빌리, 범인은 누구지? 챕터 6 12월 23일. 12월 23일 화요일 아침 TV 소리에 잠에서 깼다. 이상 일기예보였습니다. 아이씨, 무슨 칙칙한 아저씨가 있죠. 일기예보라고. 원래 기상캐스터가, 이 부장한 기상캐스터가 해줘야 되는 법인데 시대에 뒤떨어졌어. 정말 시끄럽군. TV를 틀어놓은 채로 잠들어버린 건가. 다음은 오늘의 특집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60년대에 연이어 발생했던 보석 강도 사건입니다. 사건의 절도단의 존재나 밀매 루트가 있었다는 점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만 13년 전 그 조직은 홀연히 어둠 속으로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LA 경찰에서는 최근 연이은 보석 강도 사건과의 관련성을 배제치 않고 계속해서 수사를 이어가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상 로버트 해리슨이 전달드렸습니다. 꺼. 침대에서 일어난 내 몸에는 어젯밤의 술 기운이 아직 남아있었다. 그랬다. 어젯밤 딜런에게 이야기를 들은 후 나는 스티브의 꼬드김에 녀석의 지인네 가게로 한잔하러 갔다. 나는 잠이 덜 깬 머리로 어젯밤에 있었던 그 일들을 다시 떠올리면서 창가에 서서 블라인드의 끈을 당겨 블라인드를 열었다. 아파트의 작은 창으로 부드러운 아침 햇살이 조용히 어슴푸레한 방에 스며들었다. 나는 눈을 감고 창가에 기대 유리 너머에 들어오는 빛을 쬐었다. 눈을 뜨자 유리창 너머로 익숙한 풍경이 펼쳐졌다. 이 경치와도 며칠이면 작별인가. 그러고 보니 어머니도 보고 있었다. 아버지가 죽고 어머니가 날 데리고 이 거리를 떠났던 아침. 어머니는 아버지와 살던 방의 창문 앞에 서서 그곳으로 보이는 거리를 그저 말없이 보고 있었다.
아, 어쩌 찬물로 세수 좀 하고 옷을 갈아입었다. 집에 와이셔츠가 20벌은 있지. 바지는 뭐야? 하지만 넥타이는 한 개뿐이야. 이거 끊어지면 죽도 밥도 없어. 목이 너무 말라. 카페라도 가볼까? 생각해보면 이거저거 다 돈이야. 응? 이 뭔 소리야? 나 엘베 소리였고.
어머, 하이드 씨?
아, 이제 엘리베이터가 작동을 하는군요.
네. 민폐를 끼치던 보수공사가 끝나서 오늘부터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퇴거까지 며칠 안 남았지만.
그러게요. 대체 왜 이제야 공사를 마친 겁니까?
이삿지를 옮기기에도 엘리베이터가 편하지 않겠어요?
맞는 말이지만 재수없군요.
그 대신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로비에 있는 자동차 판매기는 내일 철거하게 됐어요.
아니, 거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상품이 있는데. 여기 자동 판매기는 잘 쓰고 있는데 아쉽군요.
그런가요?
패트리스 부인, 제가 여기서 나간 날까지만이라도 쿨팝을, 쿨피스를 마실 수 있도록 제발 자동 판매기를 그만 다른 곳에 옮기는 그런 짓은 제발 하지 말아주길 바랍니다. 제발 그대로 둘 수는 없을까요?
미안해요. 그건 힘들어요. 여러분도 이사 준비로 정신없으시겠지만 저도 이것저것 할 것이 많아서 큰일이거든요. 마지막까지 별 문제 없이 여길 넘겨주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그 후로 또 무슨 문제가 있었습니까?
아니요.
그렇군요. 그럼 다행이지만요.
괜찮아요. 하이드 씨, 문제에 대해선 잊어버려요. 난 더 이상 그 일은 떠올리고 싶지가 않아요.
설마 입덧? 페테르스 부인, 그 나이에
아, 머리가 좀.
아, 개보론이 필요하겠군요. 괜찮으십니까?
미안해요. 제가 가끔 이래요. 심한 두통이 오죠. 실례할게요.
아니, 두통, 치통, 세통, 생리통에, 아니 저기요. 진짜 개보론이 넘겨주는 거 깜빡했는데. 하지만 자동 판매기는 오늘까지니까 굳이 내가 그런 선량한 마음을 베풀 필요는 없겠어. 어? 문이 열리지 않아. 어떻게 된 거지? 그 앞에는 아직 안 열었군. 어쩔 수 없지. 내 피 같은 돈을 쓰는 게 정말 안타깝지만 자동 판매기를 이용해야겠어. 이게 자판기인가? 안내문이 붙어있군. 이벤트 실시 중. 주스를 구입하고 병뚜껑의 뒷면을 확인해보세요. 당첨이 나오면 멋진 경품을 드립니다. 이벤트라. 과연 나에게도 그런 행운이. 자, 뭐라도 마셔야겠어. 이젠 아이템이 다 한글이야. 굉장하지. 아니, 넣었는데 왜? 나 물 마실까? 체리, 오렌지, 쿨팝. 나는 그러고 보니 쿨팝 매니아였지. 쿨피스하고 맛이 비슷해. 나이스. 쿨팝이야 이게 바로. 나는 그 자리에서 주스 뚜껑을 열고 전부 마셔버렸다.
이건 언제 마셔도 맛있어. 당첨됐을까? 아니 이건? You win. 당첨이야. <laughs> 나는 당첨 병뚜껑을 손에 넣었다. 아니, 호출이잖아. 방으로 돌아갈까? 귀찮은데. 누구지? 아니, 좋은 아침! 그래. 나갔다 오는 거야? 로비 자판기에서 마실 거 좀 사왔어. 아침부터 목이 말라 죽겠더라고. 나는 오늘 술에 진탕 취해가지고 그냥 말이야. 아니 설마 어제 술이... 그래, 덜 깼어. 숙취가 덜. <laughs> 뭐야? 아니 겨우 그 정도 마시고 형씨가 숙취를 알다니. 아, 네 노래 같은 거 그 같은 노래를 계속 들어서 그래. 네 노래 들으면서 그놈의 Believe인지 뭔지 I Believe인지 버번을 마시더니 평소보다 두 배는 빨리 취했어. 노래가 정말 재미없어. 아이 그랬구만. 좀 신경 쓸 걸 그랬어. 나는 형씨가 들어준 덕에 평소보다 두 배는 더 기분 좋게 불렀어. 스티브. 나는 어젯밤 이 녀석이 처음 만든 곡을 처음 들었어. 알고 있어, 사랑은 누구나 하지만 누구나 사랑에 도달하는 건 아냐. 더럽게 못 부르네. 뭘? 더럽게 못 부른다고? 아, 뭘 그렇게 놀라. 너의 실력이 그 정도일 뿐이야. 나는 내가 좋은 건 좋다고 인정한 남자야. 하지만 네 노래는 글렀어. 그렇구나. 아이 젠장. 내 노래는 글렀구나. 형씨한테 먹혀버렸구만. 뭐? 그렇다는 건 그 곡은 안 뜬다는 건데. 아니 뭐라고?
아, 생각해보면 맞는 말이잖아. 내가 부정했으니 당연히 안 뜨지. 아유, 화내지 마. 농담이야. 그 노래 반드시 뜰 거야. 형씨가 진지하게 칭찬해주지 부끄럽다고. 내가 언제 칭찬했지, 멍청한 녀석. 아 그래, 형씨네 방에 라디오 있었지? 그래. 11시부터 하는 로큰소울이란 방송 들어본 적 있어? 없는데. 오늘 생방송 한번 들어보라고. 오늘 아침 옛날에 신세졌던 프로듀서한테 전화가 와서 말이야. 내가 보낸 데모 테이프가 마음에 들어 라디오에서 반응을 한번 보겠다고 하더라고. 아니, 네 노래가 라디오식이나 나온다는 거야? 그래. 아주 오랜만에 말이야. 난 지금부터 동네에서 라디오가 나오는 곳이나 찾아보려고. 내 노래를 듣는 사람들의 얼굴을 한 번은 보고 싶거든. 로큰소울. 마침 핑계가 필요한데 라디오를 부셔버릴 핑계가. 레이첼에게 전화해볼까? 사랑하는 레이첼.
네, 레드크라운 상회입니다.
오랜만이야, 레이첼. 2, 3년 만인 것 같은데 무슨 일 있나?
참 2, 3년 만에 더빙을 하다니 어떻게 된 거죠? 당신이 부탁했던 콘도르에 대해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 호텔 케이프 웨스트에 마크로 콘도르가 쓰이고 있었어요.
마크라고?
그래요. 호텔 케이프 웨스트는 개업 당시부터 콘도르를 모티브로 한 디자인 마크 호텔의 상징으로 사용했다고 하네요.
그렇군.
그리고 카엘, 당신에게 말해두고 싶은 게 있어요. 좀 마음에 걸리거든요.
뭐가 마음에 걸리는데?
에드 말이에요. 에드는 지금 LA 경찰에 있는 지인을 만나러 갔어요. 당신이 부탁했던 프랭크 레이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러 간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에드가 어제 당신에게 프랭크 레이버에 대한 질문을 받고는 이름은 들어본 적 있지만 면식은 없다고 대답했죠.
그렇지.
하지만 그건 거짓말일 거예요. 그 전화를 끊고 에드의 낌새가 좀 이상했거든요. 서랍에서 오래된 공책을 꺼내서 그걸 펼쳐보곤 가만히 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는 불쑥 이렇게 중얼거렸어요.
녀석이 어째서 지금...
이라고요.
아니, 레이첼. 에드 목소리를 흉내 잘 냈는데? 에드는 프랭크 레이버와 무슨 인연이라도 있는 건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당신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군.
아, 그리고 밀라는 어젯밤부터 내 방에서 지내고 있어요.
젠장 알았어.
왜 젠장이죠? 내일 밀라랑 같이 식사라도 하겠어요? 작년 이번엔 같이 못 보냈으니까요. 올해는 같이 보내고 싶네요.
그래.
그럼 또 전화할게요.
오랜만에 레이첼 목소리가 좀 걸걸해졌어. 아니, 원래 그랬나? 어쨌든 11시군 벌써. 아침도 안 먹었는데. 로쿤 소울이 시작한 시간이야. 라디오를 부셔버릴 시간이지. 어디 있어? 필요한 라디오. 이건가? 망치 어디 갔어, 망치? 아니, 망치를 가져와야 돼. 일단 주파수를, 아이, 생각보다 안 돌아가는데. 그냥 내리면 안 되나? 안 되는군. 왜 안 켜지는 거야?
소리 나는 것 같기도. 됐다. 로큰소울 오늘의 오프닝 곡은 전설의 데뷔 앨범과 여러가지 사건으로 한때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바로 그 록가이 스티브 울프의 최신곡. 오늘의 곡은 무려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melodious한 발라드. 타이틀은 Believe. 물론 채널을 고정하시고 오케이. 이게 스티브의 곡인가. 이상하다, 별로였는데 왜 이렇게 노래가 좋지? 인정할 수밖에 없군. 나름 괜찮은 곡이야. 역시 샘플링이 대박군. 곡은 좋은 곡인데 역시 목에 튀는 스티브의 목소리였어. 가수만 없으면 아주 훌륭한 곡인데 정말 안타깝군. 세상에 빛을 바라지 못한다는 게. 싱어게인 나오면 바로 탈락이었어. 그러고 보니 어젯밤 녀석이 말했었지. 나 말이야, 다시 한번 레코드를 내고 싶어. 레코드 회사가 안 낸다고 하면 내 힘으로라도 내겠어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돈이 없단 말이지. 하하, 어디서 돈 좀 안 떨어지나? 잠깐만, 그러고 보니 라디오 DJ가 스티브잖아. 아, 이 자식 지가 라디오 한다고 공개해놓고 지가 DJ라고 이씨. 결국 자빠졌네. 카페로 가볼까? 꺼버리자. 뭐 했다고? 한 시간이. 노래가 1시간짜리였어. 시간 낭비 곡이야.